안녕하세요, 레드입니다. 오늘은 팔라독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네, 공짜예요. 왜 안 넘어가지? 아, 여기 넥스트 버튼 있구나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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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럼 일 단계부터 차근차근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은 인기가 많아가지고 제가 어디, 몇, 여섯 살인가? 그때부터 해봤거든요. 재밌어요. 근데 초보라가지고.
어, 달려라.
얘 뭐 하는 거지? 아, 내가 때린 거구나. 용권! 용권! 가라, 찍찍이! 날 위해 싸워라, 찍찍이. 링마스터, 링마스터. 날 위해 싸워라, 바벨. 메카니멀 곧! 고! 찍찍이들은 왜 안 와? 병사 찍찍이. 가라, 병사 찍찍이! 내가 최대한 거들어주마. 병사 찍찍이들아. 달려라, 병사 찍찍이들. 좀비를 위해 싸우지 말고 날 위해 싸워라. 음, 아구, 오로라 봄이네요. 감히 우리 찍찍이 병사들을 패다니. 너희들은 포위됐다. 이미 늦었단 말이다. 예. 바카이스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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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승마수. 별로 빨라지진 않았지만 얘들은 멸종하게 돼 있습니다. 찍찍이 군단은. 저 빨간색은 뭐지?
박살내버려라.
네, 승리했어요. 이렇게 팔라독 게임은 아군들을 산 다음에 진행하는 게임입니다. 지금 돈이 좀 없어가지고 사막까지 간 다음에 캐릭터 살게요. 아, 얼마야? 살 수 있네? 네. 아, 얘 갖고 싶다. 핑크들. 엄두도 못 내겠네. 이거 사고.
그 다음에 좋은 거 최대한 좋아 보이는 거, 간지나는 거 사고, 이것도 간지난다. 야. 근데 이제 그냥 갑시다. 고고싱! 팔라독 이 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리뷰 방송이에요. 아, 이제 반이 바꿔가지고 곰생님이랑도 딴 반이고 해가지고 고멤이랑은 방송에서 못 찍겠고. 네. 찍찍이 군사들이 올 때까지 전 가라 바니바니 마니마니 당근 당근.
가라 짝짝아.
나도 싸우겠다 찍찍이. 음, 뭐하지? 기도. 가라 찍찍이. 바니바니는 한 마리면 돼요. 바니바니는 한 마리. 왔구만 바니바니. 대딜리지. 가졌다. 나 이거 한 마리 뽑고. 방금 해골 바가지가 보인 것 같은데 느낌 탓인가? 아, 멸종하겠다. 이제 찍찍이로 간다. 토깽이. 아, 토깽이 여기 있네. 이 판부터 지는 건 아니겠지? 아닐 거야. 음, 돈 획득. <laughs> 돈 벌어야죠. 님들아, 저만 살면 됩니다, 일단. 토깽이들은 충분한 것 같고. 찍찍이. 찍찍이 군사들. 우리 토깽이. 아, 찍찍이 병사! 찍찍이 병사! 찍찍이 병사를 죽이다니 용서 못해! 가라, 노비도 너로 정했다! 가라, 찍찍이! 어, 유튜브에서 댓글 왔나? 안 왔네. 가라, 찍찍이! 너로 정했다! 안돼, 찍찍이! 이렇게 패배할 순 없다! 앞으로 행진해야 돼! 안 돼. 토끼들은 쓰레기란 말이야. 아군 공격력.
이렇게 패배할 순 없다. 싸워야 한다. 싸워라, 찍찍이랑 토끼여. 날 위해 싸워라. 승리가 코앞이다. 이렇게 질 순 없다. 승리가 코앞이다. 발사하라. 쉬지 말고 발사해라. 음, 음, 날 위해 싸워라. 찍찍이들이여. 더, 조금만 더 싸워라. 승리가 코앞이다. 나도 지금 힘껏 거둔다. 가라, 찍찍이. 우리가 해냈다, 토끼 군단이여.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. 네, 이겼네요, 이번 판도. 하지만 이렇게 방심하고 있을 순 없죠? 네, 새 무기를 사야겠어요. 아, 뭐야. 유령 발사하는 거 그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, 옛날에. 음. 아니요. 또, 핑크 드래곤. 네, 진행하죠. 삼 단계. 몽키킹. 네, 네, 알았어요. 가라! 가라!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만요. 네, 전화 다 받고 돌아왔습니다. 이거 아이템 모아놔가지고 한 번에 쓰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. 네, 한 번에 모아놨다가 쓰자. 비상일 때. 비상일 때 한 방에 날려가지고 그냥 다 조집시다. 지금이다! 멸망하라! 네, 한 방에 이렇게 빨리 나갔죠? 앞으로? 가라, 캥거루! 아, 이거 제가 산 게 아니고 여기서 이 병아리 같이 생긴 놈이 토해내는 거 클릭하면 이 캐릭터가 나온다네요. 이거 이번에도 모아놨다가 적군들 많이 나올 때 한 방에 날려야겠다. 캥거루, 거, 악어 거북, 썬더볼트. 일단 니들은 가고. 지금 전, 전사력이 부족하다. 계속 싸워야 한다. 하지만 절대 물러설 수 없다. 우린 싸워야 한다. 레드 유튜브를 지키기 위하여. 위하여! 레드 유튜브를 지켜야 해. 아군들이, 적군들이 너무 많다.
이거 이거 기도. 이렇게 질 순 없다. 꼬부기가 필요해. 와, 한 방에 밀린다. 안 돼. 계속 이렇게 밀릴 순 없다. 유성 유성. 에이, 일단 조졌다. 이딴 건 필요 없는데. 썬더볼트. 음, 그래. 가라 캥거루, 날 위해 싸워라. 레드 유튜브를 지키기 위하여 승리가 코앞에 있다. 이겼다. 레드 유튜브의 승리다. 네, 여러분. 이렇게 일 다시 일 팔라독을 십 분 동안 체험해봤습니다. 네, 팔라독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꾹 하고 다음에는 일 다시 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안에 올라올 거예요. 네, 그럼 바이바이. 딴따단따단딴딴딴딴딴 딴딴딴.